헤이즈와 디오나 중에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이 댓글 덕분에 용기를 얻어 디오나 종결 가이드를 제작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디오나! 몬드에 위치한 캣테일 술집의 인기만점 바텐더로 몬드 주류업의 초신성이라고 합니다. 뭔가 멋있군요. 보호막을 제공하여 파티의 안정성에 기여하고 지속적인 힐 장판을 깔아 다시 한번 안정성에 기여하고 얼음딜러의 원소수급 배터리 역할까지 수행하는 데다가 별자리 돌파를 하며 원소 mastery 공급까지 가능한 얼음 속성 캐릭터 디오나입니다. 이거 진짜 사성 맞습니까? 지금부터 다재다능의 끝판왕 디오나의 이해도를 마구마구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킬 설명입니다. 일반 공격, 사냥꾼의 사격술, 그냥 평타입니다. 꽁꽁 젤리, 펑펑 폭탄이니 냥냥 비책이니 꽁꽁 젤리니 스킬 이름에다가 아주 의성어가 탭댄스를 추고 있습니다. 참으로 난해한 신조어인데 아무튼 꽁꽁 젤리입니다. 젤리를 발사하여 명중한 젤리의 개수에 따라서 지속시간이 결정되는 보호막을 부여합니다. 스킬을 짧게 누르면 젤리를 두 개 발사하고 길게 누르면 젤리를 다섯 개 발사합니다. 보호막은 디오나 에이치피 최대치에 영향을 받습니다. 홀드로 사용하면 원소 입자를 네 개나 생성하기 때문에 상당히 긴 쿨 타임을 가졌음에도 메인딜러의 배터리 역할을 담당할 수 있습니다. 특제 칵테일, 얼음 장판을 깝니다. 영역 내의 적은 지속적으로 얼음 원소 피해를 받으며 영역 내의 캐릭터는 지속적으로 에이치피를 회복합니다. 베넷과 달리 칠십 퍼센트라는 회복 상한선 같은 게 없어서 깔끔하게 풀피까지 회복할 수 있습니다. 특성, 캣테일 히든 메뉴를 개방하면 디오나 보호막을 두른 캐릭터는 이속이 십 퍼센트 증가하고 스태미나 소모량이 십 퍼센트 감소합니다. 스태미나 소모량 감소는 강공격 딜러에게 꽤 유용합니다. 특히나 종려가 없는 명함 호두의 경우 울며 겨자 먹기로 디오나를 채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 패시브로 조금이나마 위안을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아무리 만능 캐릭터 종려라지만 스태미나 소모량 감소 효과는 없거든요. 특성, 우스꽝스러운 취태를 개방하면 적이 궁극기 영역에 진입했을 때 십오 초 동안 공격력이 십 퍼센트 감소합니다. 추추 바위왕한테서 한 대 정도는 버티게 해주는 패시브가 아닐까요? 역시 제 생각이 맞았습니다. 돌파 재료입니다. 서늘한 빙옥, 서리의 핵, 통통 연꽃, 역전의 화살촉입니다. 서늘한 빙옥과 서리의 핵, 몬드에 위치하는 얼음나무를 잡으시면 됩니다. 불속성 캐릭터를 데리고 가시면 얼음나무의 약점인 핵을 공략할 수 있습니다. 통통 연꽃, 이렇게 생긴 게 통통 연꽃입니다. 연못 지형에서 주로 발견됩니다. 역전의 화살촉, 추추 궁수를 잡으시면 됩니다. 이상입니다. 특성입니다. E, Q 순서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특히나 보호막의 경우에는 칠 레벨까지 특성 레벨업을 할 때마다 보호막의 지속시간이 늘어나니까 꼭 레벨업을 해주도록 합시다. 특성책은 자유, 몬스터 재료는 화살촉, 주간보스 재료는 마왕의 칼날 조각입니다. 자유의 철학, 몬드에 위치하는 잊혀진 협곡 비경에서 획득할 수 있습니다. 획득 요일은 월요일, 목요일, 일요일입니다. 역전의 화살촉, 추추 궁수를 야무지게 잡으시면 되지 않을까요? 평소에 많이 잡아놓으셨으면 파밍으로 고생할 일은 없지 싶습니다.
마왕의 칼날 조각, 황금옥의 타르탈리아를 잡으시면 됩니다. 타르탈리아 주간 보스는 리월 마신 임무를 완료하면 자동으로 해방됩니다. 무기입니다. 전 영상에서도 전전 영상에서도 나왔는데 바로 종탄로입니다. 역시 유일한 오성 supporting 활이라 그런지 많이도 쓰이는군요. 파티의 원소 mastery와 공격력 버프를 제공하는 버프형 무기입니다. 허나 사성 무기 중에 종결급 무기가 있으니까 뉴비인 우리는 거기에 집중해보도록 합시다. 재래활! 재래무기 시리즈의 공통된 효과인 스킬 쿨 타임 초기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원소 입자를 네 개나 드랍하는 이 스킬, 보호막을 부여하는 특성상 쿨 타임이 긴 것조차 재래활과 상성이 좋다는 걸 의미합니다. 쿨 초기화를 통해 한 번에 원소 입자 여덟 개를 메인딜러한테 먹일 수 있다는 건 엄청난 거죠. 재래활이 없으시다면 페보니우스 활을 쓰시면 됩니다. 재래활보다는 좀 덜하지만 파티의 원소 수급에 기여합니다. 치명타 확률 스탯을 챙겨야 하는 게 참으로 번거로운 무기니 빠른 시일 내에 재래활을 얻으시길 기원합니다. 성유물입니다. 사십오 레벨 전에는 학사 사 세트나 학사 유배자로 원소 수급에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십오 레벨 이후에는 왕실 성유물을 추천드립니다. 모든 서포터의 국밥 같은 존재라고 할 수 있죠. 디오나는 shielder, healer, 배터리 등등 많은 역할을 소화할 수 있는 만능형 캐릭터지만 딜링 관련으로는 처참하기 그지없습니다. 해서 이런 식으로라도 파티 딜링에 기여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외에는 소녀, 처남의 조합으로 힐링과 보호막을 강화해도 좋고 절연, 처남의 조합으로 원충과 에이치피를 동시에 챙겨도 좋습니다. 디오나의 원충과 에이치피는 기본적으로 다다익선입니다. 원충 시계, 체퍼 성배, 체퍼 왕관이 보편적이군요. 따로 종결 스펙이라고 할 만한 건 없으나 체력 삼만에 원충 백팔십이면 어디가서 맞고 다니진 않을 겁니다. 물론 이것보다 덜한 스펙이어도 본인이 만족한다면 그걸로 괜찮습니다. 별자리 돌파입니다. 일 돌, 칵테일의 여운. 궁극기가 종료되면 디오나의 원소에너지를 십오 포인트 회복합니다. 디오나의 원소에너지 요구량은 팔십이나 되기에 궁극기의 가성비가 굉장히 낮은 편입니다. 다른 사성 캐릭터인 베넷 궁극기의 원소에너지 요구량이 육십인 걸 감안하면 더욱 그렇지요. 이 별자리는 그 큰 원소통을 육십오로 줄여주는 굉장한 별자리입니다. 이 돌, 꽁꽁젤리 쉐이큰. 스킬로 가하는 피해가 십오 퍼센트 증가하고 보호막 피해 흡수량이 십오 퍼센트 증가합니다. 또한 스킬 명중 시 주변의 다른 캐릭터에게도 피해 흡수량이 기존의 오십 퍼센트인 보호막을 부여합니다. 딜량과 보호막이 조금 더 강해지면서 다인 모드에서 가끔 활약할 수 있는 별자리입니다. 피해 흡수량도 반밖에 안되고 지속시간도 오 초라서 그렇게 유용하게 활용할 수는 없으나 다 죽어가는 팀원을 한번 살리는 정도로는 충분하지 않을까요? 사 돌, 주류업 킬러. 궁극기 영역 내에서 디오나의 조준 사격 차지 시간이 육십 퍼센트 감소합니다. 글쎄요, 아주 많은 것이 가능하지만 딜링 능력만큼은 주어지지 않은 디오나인데 말입니다. 그것도 가무 정도 되지 않으면 거의 쓸 일이 없는 활 강공격. 가망이 없군요. 육 돌, 캐테일 마감시간. 궁극기 영역 내의 캐릭터는 에이치피에 따라 각기 다른 효과를 받습니다.
에이치피가 오십 퍼센트 이하라면 받는 치유 보너스 삼십 퍼센트를, 에이치피가 오십 퍼센트를 초과하면 원소 mastery 이백 포인트가 공급됩니다. 왕실 성유물을 채용하지 않는 이상 딜링에는 관여할 수 없던 디오나에게 겨우 생긴 딜링 보조 별자리입니다. 디오나가 주로 사용되는 빙결 파티에선 거의 의미가 없는 스탯이긴 하나 호두 디오나처럼 가끔이라도 융해가 터지는 파티엔 어느 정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물론 호두는 에이치피가 오십 퍼센트를 초과할 경우 역시너지가 참담하기 때문에 디오나 궁이 강제로 봉인되지만 말입니다. 하하하. 추천 파티입니다. 아까도 말했듯이 디오나가 주로 채용되는 파티는 빙결 파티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을 강타했던 그 파티, 감모 밴디가 유명한 예시입니다. 모나가 물부착을, 벤티가 모모리를, 디오나가 힐러 겸 배터리 역할을 수행하죠. 가무 대신 아야카를 넣어도 그대로 파티가 성립됩니다. 혹시 코코미가 있으시다면 디오나 대신 로자리아를 넣어 취약 버프랑 서브딜을 가져가시는 게 좋습니다. 누가 그러던데 힐러 캐릭은 파티에 두 명 이상 넣어선 안 된다고 하더군요. 그게 무슨 원신에 제대로 자리잡은 불문율인 것처럼 말하니까 아니 꼽기는 해도 실제로 효율이 떨어지는 건 사실입니다. 코코미의 장점 중 하나인 물부착과 힐링을 동시에 담당하는 대가축 능력이 디오나를 제외할 수 있게 해주는 거니까 너무 안 좋게 보지는 마시고요. 뭐 디오나니 로자리아니 하지 말고 신학을 넣으면 해결되는 문제지만요. 디오나를 빙결 파티의 경우처럼 배터리 용도가 아니라 보호막 캐릭터로 사용하신다면 보통은 종려가 없는 경우일 겁니다. 그러니까 보통 종려가 필수적으로 채용된다고 생각되는 딜러한테 그대로 디오나를 붙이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소, 설탕, 디오나, 베넷. 딜러를 제외하면 사성으로 꾸려진 파티니 가성비도 좋고 나름 괜찮은 파티입니다. 불과 몇십 초 전에 힐러는 두 명 이상 아니 된다 이래놓고 디오나와 베넷을 같이 채용하니까 입이 찢어져도 할 말이 없군요. 종려 대용으로 채용한 디오나니까 이 정도는 좀 봐주십시오. 어차피 소 파티는 소한테 딜링을 몰빵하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호두, 행추, 모나, 디오나. 사실 모나는 그냥 딜링 보조 역할로 넣은 거고 중요한 건 나머지 셋이죠. 보통 호두 조합은 호두, 행추, 종려면 끝이라고 말합니다. 그럼 거기에 종려 대신 디오나를 넣으면 종결까진 아니어도 중종결 파티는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안이한 생각입니다. 디오나 말고는 토마가 보호막 캐릭으로 붙지만 이쪽은 역증발 이슈가 있어서 채용률이 높지 않다고 하는군요. 그렇게 치면 디오나도 사실 호두한테 잘 어울리는 캐릭은 아닌 것 같은데요. 농담처럼 말하긴 했지만 실제로 종려가 없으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씁니다. 아 진짜라고. 지금까지 디오나의 모든 것이었습니다. 부족하거나 잘못된 정보가 있다면 댓글 피드백 부탁드립니다.